왜 리니지가 안 망하고 잘 나가는지 이해가 잘 됩니다. 진짜 끝도 없이 계속 나오는 리니지 like 장르, 거기에 요즘엔 이 회사들도 아, 퀄리티 좋게 내든 그냥 대충 내든 사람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, 어차피 뽑기 하나 때문에 게임을 하는구나 라는 걸 알아버렸는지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게임 퀄리티와 그래픽은 더 구려져만 가서 이젠 진짜 그냥 대충 만드는 시대까지 왔습니다. 이런 게임 할 거면 그냥 리니지 M 신서브 하세요. 차라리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다 똑같은데 가장 유저 많고 섭종 안 할 것 같은 게임 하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. 어차피 가챠 뽑을 때의 도파민은 같을 때고 말이죠. 전 RF 온라인을 어릴 때 해보진 않았지만 어떤 게임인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제가 사촌동생이랑 같이 살던 시기였는데 그 녀석이 RF 온라인 엄청 심취해서 했기 때문에 옆에서 구경을 많이 했거든요. 제 기억이 맞다면 그 당시에도 뭐 1 티어 게임급으로 잘 나가던 게임은 아니었지만 상당히 독특한 컨셉과 나름 괜찮게 만든 게임이었기에 매니아층이 은근히 있었던 게임인 걸로 기억합니다. 벨라토, 코라, 아크레시아라는 세 가지 종족이 있는 게임인데 약간 엘프 같은 느낌의 종족이랑 좀 귀엽게 생긴 종족, 아크레시아는 그냥 메카닉 종족, 이렇게 세 개라서 상당히 특이해서 기억이 나거든요. 특히나 찐 매니아들은 아크레시아를 많이 했었고요. 그런 세계관 덕분에 매니아층이 은근 많았던 게임이라 아마 그때 재밌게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RF 온라인 넥스트 나온다는 소식 듣고 물론 기대는 안 하셨을 것 같아요. 요새 모바일 시장 다들 아시잖아요. 예전처럼 안 나올 거라는 거 아셨을 겁니다. 그래도 좀 <laughs> 하는 신용이라도 해야지. 전 최소한의 기본은 지켜서 이 세 종족은 그대로 나오고 얘네들 가지고 리니지 like 하는 게임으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커마를 하면 그냥 다 인간입니다. 그냥 진짜 다 귀찮은가 봐요. 일반 게임이랑 다 똑같습니다. 인간만 나오고 심지어 벨라토나 코라처럼 엘프기도 아닙니다. 그냥 인간 나와서 커마하고 바로 오토 돌리는 게임이에요. 뭐 상대편에서 근데 뭐 몬스터들이 뭐 벨라토 진영, 뭐 코라 진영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건 의미 없잖아. 우리가 종족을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. 클래스도 여러 개 있긴 한데 어차피 다 오토라서 똑같습니다. 바이오 슈터가 변신이고 로버가 펫인데 이제 여기에 돈 꼬라박아 가면서 오토 겁나 돌리면 되는 게임이에요. 뭐 더 이상 설명해드리고 싶어도 해줄 게 없습니다. 스토리는 어떻냐고요? 몰라요. NPC랑 몇 마디 해보니까 대화 자체가 너무 노잼이라서 다 스킵 중이거든요. NPC도 다 쌍둥이의 머리 색깔로만 구별해야 될 정도고요. 게임 처음 시작할 때 메인 화면에서 나오는 그 노래만 예전이랑 똑같습니다. 여전히 곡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콘솔 게임 추천드립니다. 아, 폰 게임은 무료고 콘솔은 돈이 많이 드니까 돈 아깝다고요? 린저씨들을 설득할 자신은 없고, 그렇다면 폰게임을 하시되 폰게임으로 슬레이어 더 스파이어, 발라트로, 황금우상 살인사건 이런 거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얘네들도 게임 하나당 만 몇천 원 주고 사긴 해야 하지만 확실히 10,000원 주고 산 만큼 무료 게임인 RF나 리니지보다 정확히 가격만큼 10,000배 이상은 재밌을 겁니다.